말씀하셨는데 순환출자는 이천일 년도에 원래는 모자회사 간의 상호출자를 금지시켰었어요. 그런데 이천일 년도에 우리나라만의 특성 때문에 순환출자, 다시 말하면 모, 자, 손 회사가 다시 모 회사 주식하는 것을 금지시켰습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가 유일하게 이 순환출자를 금지시키는 상법상 두고 있는 유일한 회사, 나라입니다. 그리고 이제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, 어, 이 아이엠에프 이전하고 이후하고 우리나라 이 경제 집중 정책, 억제 정책이 좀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나 여전히 지금 유지되고 있고요. 그 가운데서 유일하게 이 출총제 하나가 <laughs> 빠졌죠, 지금은. 어, 저는 더 많이, 어, 어, 좀 정책이 바뀌어야 된다. 어, 지금 현재 우리나라는 시장 집중, 시장에서 경쟁 제한 행위가 일어나는 것을 차단하는 걸 하고 있죠. 그래서 과징금 병행입니다. 두 번째는 이 소유 집중. 회사가 일단 특정의 주식을 소유하는 걸 또 차단시키고 있어요. 우리가 말하는 소유 집중. 그 다음에 이제 규모가 일정 해당이 되면 그것도 차단하는 일반 집중. 이 세 개를 다 쓰고 있어요. 경제를 억제, 억제, 억제 정책으로서. 어, 그런데 어느 나라든 이 세 개를 다 쓰는 나라는 없습니다. 선진국의 경우에는 시장 집중에 한정해서 경제 집중 억제 정책을 쓰고 있습니다. 우리나라가 아이엠에프 이전에는 이 세 가지를 다 쓰는 것이 나름대로는 이유가 있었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러나 이제 이후에 우리나라 기업들이 특히 이천 년대 들어서는 글로벌 기업 성장을 했습니다. 우리나라 자본시장에 우량 기업들의 상당수는 다 외국인들이 주식을 오십 퍼센트 전후로 소유하고 있습니다. 이러면 우리나라 이 마켓도 이미 글로벌화 됐다. 당연히 우리나라 무역, 우리나라 시장도 이미 오픈되어 있기 때문에 오픈되기, 폐쇄되기 이전의 경쟁 정책은, 경제력 억제 정책은 좀 바꿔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. 아, 그래서 저는 지금 소유집중 문제는 여전히 지금 과제로 남아있습니다만은 일단은 일반 집중이라도 먼저 풀어야 되지 않겠는가. 그 일반 집중의 지금 규모, 특히 이제 규모를 기준으로 해서 출총제도 일반 집중의 한 유형입니다. 그래서, 어, 최소한도 출총제 정도는 폐지되고 앞으로 점점 이제 상호출자 제한 집단 그것도 풀어야 되고 또 이제 이 채무 보증 제한도 푸는 것이 우리가 말하는 우리나라 그 시장이 글로벌화 된 만큼 또 거기에 맞는 소위 말하는 경제력 억제 정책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
자, 잠깐만요. 제가, 제가 말씀드린 거랑 반대, 반대 말씀을 하셔가지고 그 한마디만 할게요.
그 상법에서, 그러니까 공정거래법이 아니라 회사법에서 그 그러니까 자회사, 손자회사가 제일 할아버지 회사한테 출자하는 걸 금지하는 거는 우리나라가 세계 유일한 게 아니라는 게 제가 이천칠 년 보고서의 핵심이고요. 그게 이제 미국 회사법 같은 경우에 되게 판례로 굳어지면 그게 그 모델 그 company law에 들어오고 주 회사법에 반영이 되는 과정을 많은 경우가 거치게 되는데, 실제로 미국의 그 이십 세기 초반에 그런 케이스가 있었고, 그게 법정 다툼에서 그 손자회사가 할아버지 회사에 출자하는 경우에 그 의결권은 효력이 없다라는 것이 이제 확립되고, 실제로 그게 주회사법에 반영이 되고 했다는 것이 제 이천칠 년 보고서의 핵심입니다.
연방 차원에서 이루어지는, 특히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연방 차원에서는 모범사업회사법하고요. 그 다음에 법제표에서 나오는 기업 지배구조 원칙이 많이 적용됩니다. 주법이나 또는 판례는 case by case 다 다릅니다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것은 성문법, 다시 말하면 대륙법계 갖고 있는 나라에서는 이렇게 손자회사가 모회 주식 취득, 어, 금지하는 걸 취득시킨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다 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
그 제가 자, 잠깐만요. 자, 자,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데, 제가 알고 있기로는 미, 미국의 미국의 예, 아니, 잠깐만 죄송합니다.
아니, 근데 너무 토론을 갖다가 그쪽으로만 하시는 것 같아요. 상법을 좀 해주셔야 돼요.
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. 미국의 회사법은 주의 관할 소항입니다.
예.
연방법에 회사법이 없습니다.
예, 제가 그 부분은 정리할, 미국 거는 제가 정리하겠습니다. 제가 미국 변호사이기 때문에요. 그 제가 요즘도 미국 상법, 회사법 정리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미국의 기본적으로는 회사법은 각 주, 주법입니다. 그리고 주별로 이제 의결권과 관련해서는 우리 임 박사님 말씀하시는 부분이 이제 굳어진 판례에 의해서 인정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연방법에서는 그 회사법이 없습니다. 연방법은 회사법이 없고 연방에는 그 저기 공정거래와 관련해서 셔먼 클레이턴이라 가지고 이제 주 공정거래 관련 규제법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, 그 법으로 해결이 되는 건데, 이제 문제는 전 교수님은 이제 미국 법을 말씀하신 것보다는 아마 유럽과 관련한 또는 성문법계 계통의 국가의 상법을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, 그, 그, 잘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이유 관련해서도 이렇게 보면은 그 회사의 구조가 그 우리가 이제 아메리칸 스탠다드를 많이 따르고 있긴 하지만 그 회사의 구조가 우리 독일법도 많이 들어와 있고 어, 경우에 따라서 불법도 들어와 있고 들어와 있습니다만은 어, 지배 구조와 그 다음에 관련 견제 의사결정, 그 다음에 임원 참여, 경영 참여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하고 많이 다릅니다. 아, 그래서 그 일 대일로 연결해서 연구하기는 좀 어렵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은 아까 저기 토론자들이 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우리가 어, 그 구체적이고 개별적인 깊숙한 연구가 아직은 좀 덜 돼 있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너무 편면화시켜서 일반화시키는 얘기를 하는 거는 조금 아, 지금은 아직은 시기상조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앞으로 논의가 한 두 번, 세 번 진행이 되면 그런 문제도 구체적으로 논의가 돼야 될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겠습니다. 아, 그 다음에 이제 최승노 선생님, 최승노 선생님 입장에서 또 하신 말씀이 좀 있는데요.
그 시간이 이제 많이 지나갔는데 죄송합니다만 플로어에서 말씀할 수 있는 기회를 조금 줄이겠습니다. 최승노 선생님 말씀해 주시고 또 공정거래위원회에서 말씀을 해 주실 거니까. 네. 한, 한 삼 분 정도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아, 근데 그건 좀 유감스럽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왜냐하면은 그 사회에 진행을 하시는데 그 어떻게 보면은 발언을 어, 어느 정도 배정을 해주셔야 되는데 어, 너무 이렇게 편향적으로 이렇게 해주시는 거는 좀 음, 어떻게 보면 진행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
네, 조금 더 말씀하셔도 됩니다. 네, 네. 아까 저 최 선생님은 저기 다른 발제자보다 한 이 분 정도 더 쓰셨습니다. 그래서 <laughs> 제가 오 분 할까 하다가 삼 분으로 줄였는데요. 조금 더 하셔도 되겠습니다. 네.
어, 저는 그 아까 토론하시는 분이 어, 본인은 그 대기업이나 기업 집단과 대규모 기업 집단을 다 구분할 수 있는데 다른 사람은 그걸 구분하지 않고 말하는 그 잘 모르고 이야기를 한다라는 식으로 말씀하시는 것도 토론에 이렇게 합리적인 토론이라고는 보지 않습니다. 어, 제가 어, 대기업이라는 용어를 쓰고 또 대기업 집단이라는 용어를 쓰고 대규모 기업 집단, 뭐 그룹 경영, 뭐 다양한 개념이 있는데 저는 이 재벌이라고 비판하는 용어 자체가 기업이 크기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다라는 그러한 출발 현상이 있기 때문에 대기업이라는 용어를 쓰고 있고요. 그래서 저는 이 논의가 크다라는 것을 가지고서 문제를 삼고 있기 때문에 이 논의가 학문적으로 진행이 되든 또는 정치적으로 진행이 되든 그렇게 에, 추후에 나오는 논의가 그렇게 바람직한 논의가 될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어, 저는 우리 경제가 가지고 있는 예를 들어서 뭐 생산성이 떨어지는 분야를 어떻게 커버를 할 것이냐 또는 고용을 어떻게 창출할 것이냐의 문제, 이런 것을 논의한다면은 그 생, 논의가 생산성 있는 논의로 발전할 수 있지만 이 재벌이라고 처음부터 국한해서 시작한 이 논의는 장기적으로 보면은 결국에 가서는 어, 소모적이거나 또는 그 나온 결과가 정책이 결국에 가서는 우리 경제에 해를 주는 논의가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 어, 저는 이러한 논의를 보면서 아직도 우리 사회가 사면공상적인 그러한 문화를 아직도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어, 상당히 그 어, 이야기를 그럴듯하게 만들고 있지만 그 내용을 보면은 대부분 어, 어떻게 보면 경제라는 문제를 내가 통제할 수 있다. 그건 언제든지 내가 생각하는 대로 이끌 수 있다라는 어떤 지적인 오만이 그 안에 포함이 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. 경제라는 것은 동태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늘 정태적인 것이 아니라 동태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. 우리가 기업이 다 주어진 것 같지만 기업이 그렇게 장기적으로 생존할 수 있다라는 것도 아니거든요. 새로운 기업이 나올 수 있어야 되는 거고 또 아, 지금은 상당히 커 보이지만 장기적으로 그 기업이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겁니다. 그래서 어, 지금의 기업이 투자를 잘하면 되겠지.
그렇지 않죠. 누군가는 시드머니를 대야 되는 거고요. 출자를 해야 됩니다. 그리고 그러한 그 과정을 통해서 또 투자라는 것이 또 활성화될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어, 마치 아, 우리가 큰 기업을 갖고 있으니까 그 기업을 우리나라가 그냥 대대손손이 갖고서 있으면 우리나라가 잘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, 저는 그것도 하나의 지적 오만이라고 어, 생각합니다. 결국은 어, 논의가 경제적 집중 논의는 과도하게 크냐라는 것에 포인트를 둬야 된다고 말씀하시지만 과도한 거라는 개념 자체가 성립하지 않습니다. 어떤 큰 기업이 있다면 예를 들어서 나이키라는 기업에 뭐 납품하는 기업이 엄청나게 많겠죠. 우리나라 대기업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. 그래서 저는 어, 기업이 매출을 하는 행위라든가 이런 것은 대부분 어, 많은 기업과의 협업 관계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 기업이 크다 작다 이런 것을 논하는 것 자체가 저는 어, 의미가 어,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어, 저는 어, 이 기업이라는 형태는 나라마다 아, 제도, 문화 이런 것에 따라서 어, 그 모습을 다르게 가지고 갑니다만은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는 이 재벌이라는 모습은 우리나라에 가장 적합하게 에, 만들어진 대기업의 형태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재벌이라고 욕하는 분야의 그러한 모습들은 사, 사실 전 세계 어디에나 다 있습니다. 자본주의가 상당히 발전한, 고도로 발전했다고 평가받는 미국이라는 나라와는 조금 다르죠. 어, 하지만 아, 이것은 그 나라의 문화와 역사 그리고 현재 경쟁 상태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것이지 우리가 지적으로 이상사회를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이래야 된다고 어, 말한다고 해서 어, 변화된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. 이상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이 짧은 시간 내에 또 중요한 말씀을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제가 사실은 사회자로서 중립을 지켜야 되는데 저기 그 중립을 지키지 못하고 또 이렇게 일방적인 의견을 얘기한 것 같아서 상당히 죄송스럽습니다. 제가 생각이 짧아서 그런 면이 있기도 했는데 전삼현 교수님께서 연방법이라, 연방법에 의해서 회사가 규율되고 있다는 측면 말씀해 주셨는데 그 말씀도 또 맞습니다. 그래서 상장회사들, 상장회사들과 관련해서 그 연방법에 의해서 증권거래나 또는 그 증권과 관련한 의사결정, 의결권 등을 또 한꺼번에 규율하고 있기도 합니다. 그래서 제가 너무 일방적으로 말씀을 드려서 상당히 송구스럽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그 부분은 차후에 다시 한번 연구를 해서 어, 자리를 통해서 발표해 주시면 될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리, 드리, 드리기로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 또 최승노 선생님께서도 또 좀 중요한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. 어, 재벌과 관련해서 약간의 정치적 connotation이 있는 것 아니냐. 그래서 보면 대한민국 용어가 국제적 학술 용어로서 인정된 것이 몇 개가 없는데 그 중에서 재벌, 저 conglo, conglomerate 할 때 보면 재벌이라고 해서 씨에이치에이비이엘 해가지고 들어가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상당히 한국에서만 그 독특한 기업 지배 구조와 관련한 형태로 어, 일반적으로 이해가 되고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 이해가 되고 있어서 그 부분에 관한 학술 연구가 좀 있어야 된다. 아, 이런 측면의 말씀과 또 재벌의 저 존재의 필요성에 관한 많은 연구 자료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얼마나 효율적으로 연구를 했는지에 관해서는 그 저 여러 가지 리포트에 보면 많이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아마 그 부분까지 같이 아마 학술적으로 연구, 연구해서 같이 대응을 해달라는 취지 아닌가 이렇게 이해를 하겠습니다. 어, 공정거래위원회와 관련해서는 저희들이 물어볼 말이 많습니다만은 그 여러 가지 논의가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그 한 가지 중요한 것만 좀 한번 여쭤보고 관련 답변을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 공정거래위원회에서는 혹시 출총제가 폐지된 이후에 출총제 폐지에 따른 여러 가지 그 영향이나 결과, 또 결과에 일어난 문제점에 대한 분석과 대응, 이 부분에 관해서 내부적으로 연구를 하거나 연구 용역을 의뢰한 적이 있나요?
어, 아까 말씀드렸지만 제가 이과 온 지 얼마 안 돼갖고요.
아, 네.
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.
저, 저 여담 우스갯소 농담 반 진담 반 출총제 폐지법 이천구 년법이죠. 출총제 폐지법 입법 평가 연구. 그래서 프로젝트 하나 좀 내주십시오. <laughs>
네, 공정거래위원회에서는 그래서 앞으로 이 논의가 계속되면 이 논의에 어떻게 저 참여하실 것인지, 또 그, 그 우리나라 저기 시민사회나 경제계에서 출총제와 관련한 어, 구체적인 요구가, 요구가 발생할 경우에 어떻게 대응하실 것인지에 대해서 일반적인 의견, 뭐 개인 의견도 좋고요. 한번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아, 지금 저희 그 제가 발표 자료 하면서 그 뒤에 그, 그 육 페이지에 그, 그 제시를 했기 때문에요.
예. 예.
지금 질의, 저에게 질의하는 의도, 그러니까 본뜻을 잘 모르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그 경제기업, 어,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세부 추진 방안이 일반적인 부서의 어, 의견인 것으로 저희가 이해를 하고, 어, 또 시민사회에서 힘을 합쳐서 이 문제에 대응하는 쪽으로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어, 그 장시간 이렇게, 어, 발표도 해주시고 또, 어, 저 스탠드에서 토론도 해주셔서 상당히 감사, 어, 고맙습니다.